사실 그 어떤 산업이 존재하면 그 산업에 소속된 공동체 어, 구성원들이 어, 정보를 나누고 어, 비즈니스를 위해 교류하고 하는 형태의 어떤 컨벤션이나 이런 것들은 어, 대체로 존재하거든요. 뭐 소프트웨어 개발 쪽도 그렇고, 뭐 세일즈나 뭐 마케팅 쪽도 그렇고, 서로 음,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경쟁은 하지만 또 그런 컨벤션이라든가 컨퍼런스 자리들을 통해서 각자 나눌 수 있는 것들은 또 이렇게 건강하게 나누면서 한쪽에서는 경쟁을 하고 또 한쪽에서는 그 산업에 소속된 어떤 공동체의 그 구성원으로서 어떤 어, 직업에 대한 자부심이라든가 어, 때에 따라서는 뭐 열정을 서로 동기부여를 불어넣기도 하고, 때에 따라서는 뭐, 뭐 지식을 어, 서로 공유하기도 하고 하는 자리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 산업이 건강하게 발전하기 위한 음, 굉장히 중요한 발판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컨벤션이라는 자리가 꼭 어떤 배움만을 위해 내가 무언가를 얻어가지고 이걸 내가 하는 일에 꼭 써먹는다, 이런 차원에서만 존재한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. 같은 관심사, 이를테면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야구라는, 정말 이번 생에 태어나서 어, 야구라는 어, 스포츠를 만나서 어쨌든 생계도 유지하고 있고 어, 많은 즐거움을 얻고 있고, 이런 사람들끼리 서로 모여가지고 어, 물론 하는 일은 뭐 코치, 트레이너, 뭐 선수, 뭐 저마다 역할은 조금씩 다르지만 자신의 하는 일, 이 야구라는 산업에 종사하고 있다는 것 자체에 대한 어떤 자부심도 느끼고, 뭐 평소에 보고 싶었지만 뭐 보지 못했던 사람들과 또 명함도 주고받으면서 교류도 할 수 있고, 어, 이런 자리들은 전 야구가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이후를 계속 어, 지금처럼 건강하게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는 어, 꼭 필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요즘 많이 느끼는 거는 뭐 모든 산업 분야가 다 마찬가지지만 야구도 이제 경쟁이 많이 치열해지고 뭐 지나치게 날이 서 있고 서로 간에 이제 적대감이 어, 뭐 질, 질투심이라든지 뭐 적대감이라든지 이런 좀 부정적인 감정들이 너무 이렇게 날카롭게 첨예화되고 있지 않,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사실 이런 컨벤션이라든가 어떤 그 해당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서로 얼굴 주고받고 서로 눈빛을 어, 교환하면서 이야기를 나누고 하는 자리들이 일 년에 한두 차례만 있어도 저는 어, 그런 어떤 적대적인 분위기들을 많이 누그러뜨리는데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면에서 저는 이, 이런 컨벤션이라고 하는 행사가 꼭 어떤, 어, 배움을 목적으로, 어, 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야구계 전체의 어떤 건강한, 어, 발전, 어, 서로 간의 공감, 연대, 어, 이런 차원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해서.